주님 찬양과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같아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정오도 기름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 날 구원하시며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예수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맘에 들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뒤를 이끌어서야 날 구원하신 예수 참 좋은 나의 친구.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같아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그 풍성한 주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맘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믿음이 쏟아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맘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믿음이 쏟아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에 은혜를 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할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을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유, 안 갈아입어도 돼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서연이 들어왔나요? 아유, 이쁜 서연이 잘 왔어요. 오늘 민수기 할 차례입니다. 1장 민수기 1장 1절에서 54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민수기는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인구조사입니다. 자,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다. 지금 이스라엘 전쟁하고 있는데 구약시대에도 싸움에 전쟁에 나갈 사람을 숫자를 세는 본문입니다. 자, 순서를 얼른 입어. 옷 안 갈아입어도 돼. 그냥 공주 옷 입고 예배 드려요. 그러면 더 좋지. 자, 엄마 찾았어 성경?
네.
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제2년 2월 1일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군대대로 계수하되 매 지파의 각기 종족의 두령 한 사람씩 너희와 함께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에게서는 스올데울의 아들 엘리수르요, 시므온에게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에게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에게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에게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 자손에게서는 에브라임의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와 므낫세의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에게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에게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에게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에게서는 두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에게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족장으로서 이스라엘 천만인의 두령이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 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2월 1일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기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그 명수를 의지하여 자기 계통을 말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르우벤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59,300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74,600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54,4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40,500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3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 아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15,500명이었더라. 납달리 아들들에게서 난 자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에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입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종족을 대표한 족장 12인이 계수한 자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의 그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가 이스라엘 중에서 다 계수함을 입었으니 계수함을 입은 자의 총계가 60만 3,500명. 60만 3,500명. 네? 네, 550명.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러니까 20세 이상으로 이스라엘 전투할 수 있는 군인들이죠. 60만, 기억해요. 60만 3,550. 60만 3,550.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말라. 레위 지파는 무슨 지파예요? 목사님 지파. 오직 레위인은 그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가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연락 가라사대 레위 지파만은 너는 계수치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로 증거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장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장막 사면에 진을 칠지며 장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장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을 치되 그 군대대로 각각 그 진과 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막 사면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자, 광야 방랑기 민수기입니다. 저자는 하나님의 종 모세입니다. 연대는 Before Christ, BC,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 1445년에서 1406년경.